나의 뜨거운 아이돌 활동, 아이엠스타! 시작합니다!
화술! 이번 스페셜 오디션에선 여기에 중점을 두고 every honey들의 실력을 평가하겠다.
화술이요?
혼자가 아닌 팀 참가도 very welcome. 멤버는 어떻게 구성하든 no, no problem. 이번 오디션에 합격한 사람은 바로 이 화술의 마음가짐을 얻게 될 거다. 알아들었으면 say woo! That's right! 그것도 중요한 화술의 하나다. Call and response. 라임아!
콩 and 크리스마스요?
아까 그건 크리스마스라고 한 게 아니라 response야.
Response?
서로 교감을 주거니 받거니 하는 거랄까? 아까 선생님이 호 했을 때 네가 호로 응답한 것 같은 거.
어,
아이돌 콘서트에서도 이런 경우 있잖아. 여러분 즐겁나요? 하면 객석의 팬들이 예! 하는 거. 그렇게 묻고 답하는 걸 call and response라고 해.
그렇구나. 라임아! 어? 슈야! 우리랑 같이 오디션 보지 않을래? 나도 특별히 같이 해줄 순 있어.
어?
어. <laughs>
I am star,
아임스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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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임스타.
그럼 이 노래로 정하자.
Growing for a Dream.
그래, 이 노랜 전주 부분이 신나서 좋아.
라임 선배님, 어? 체리구나. 안녕. 이번 오디션에 다들 나가실 거죠? 꼭 일 등 하시길 바라옵니다. 전 객석에서 선배님들을 열심히 응원해드릴게요. 뭐? 넌 여기 안 나갈 거야? 전 신입생이라. 일 학년도 나갈 수 있는데. 내가 맡고 있는 신입생 아이도 같은 반 친구들이랑 팀 짜서 나간다던데? 재밌겠네요. 체리야, 우리랑 같이 나가자. 네? 당치도 않은 말씀 마세요. 제가 가면 어떻게 선배님들이랑 같이... 전 아직 실력도 많이 부족한 데다 거기다... 거기다? 저기 그... 그게요. 전 프리미엄 카드도 아직 없거든요. 오디션은 많이 나가볼수록 좋아. 그리고 프리미엄 카드는 디자이너 선생님을 만나서 부탁하면 되는 거고. 우리가 도와줄게. 아니에요. 전 선배님들한테 폐를 끼치고 싶진 않아요.
우린 무조건 오케이. 이런 조합도 재밌겠다. 안 그래도 너랑 무대에 한번 서보고 싶었어.
찬성. 어... <clears throat> 팀원으로 받아들이는 게 싫단 뜻이 아니란 얘기였어. 유리님도 찬성이라는데?
좋아, 체리도 실력이 좋다고 했잖아. 한 팀이 되면 우리한테도 여러 가지로 좋을 것 같은데?
나도, 나도 너랑 같은 무대에 서보고 싶었어. I love you. 하지만
우리도 지금까지 선배들 도움 많이 받았었거든. 이젠 우리도 체리 선배니까.
맞아.
자, 그럼 이제부터 할 일은?
체리한테 어울리는 브랜드 찾아보기. 빰빠라빰. 네.
어... 그럼 저는 엔젤리 슈가를 추천합니다. 이것 봐. 귀엽고 깜찍한 게 너랑 딱이잖아. 그, 그런가요?
이건 어때? 체리는 고풍스러운 분위기니까 퓨처인 걸로 mismatch 해보는 거야.
우와, 그것도 어울린다. 저기, 저는 있죠. 고풍하면 로리고딕이지. 스트라이프 고딕 코디야. 어, 그것도 근사하다. 어...
어른스럽게 스파이시 버터플은 어때?
해피 레인보우가 더 어울려. 저기, 추천해주신 옷들이 전부 다 근사하지만 저랑은 좀...
체리 마음에 드는 건 없나 본데?
그런가 봐. 아니요, 그런 게 아니라...
어, 그렇지.
어, 찾았다.
예술무대 신년 특별호.
그건... 그게 무슨 잡지야?
문화예술에 관한 잡지 맞지? 마린이 너 이제 그런 잡지까지 보는 거야?
아이돌에 관한 정보라면 맡겨주시라. 특집 기사가 체리네 가족 인터뷰거든. 봐, 이거야. 체리의 인터뷰가 실려있어. 전통 예술인 집안에 태어났지만 항상 격식 있는 옷만 즐겨 입는 건 아닙니다. 예를 들자면 전 초등학생 때부터 오로라 판타지라는 브랜드의 팬으로...
어?
어?
체리야, 너 좋아하는 브랜드가 있었구나. 어. 이 카드는 제일 소중한 보물이에요. 이게 오로라 판타지 드레스구나. 처음 보는 건데?
나도.
I love you.
오로라 판타지의 드레스는 서양 동화책에 나오는 요정들 이미지를 따서 만든 환상적인 분위기의 옷이야. 디자인은 주로 숲속의 들꽃이나 담쟁이 넝쿨, 들판 같은 자연을 배경으로 하고 있고 무대 의상으로도 수준 높다는 평가를 받고 있어.
수석 디자이너인 그린글래스님은 원래 그림책 작가세요. 그림책 작가? 네. 그리고 전 아주 어릴 때부터 그분이 그린 그림책의 열렬한 팬이었죠. 하루 종일 보고 있어도 전혀 질리지가 않았어요.
그린 글래스 씨는 비밀에 쌓여있는 인물이야. 오로라 판타지의 수석 디자이너가 된 이후에도 작업실 위치는 일 급 비밀이고 직접 만날 수 있는 사람도 아주 극소수라던데.
정말? 하지만 걱정 마. 우리가 선생님께 부탁드리면 그분을 만날 수 있는 방법을 꼭 찾아주실 거야. 아니요, 됐어요, 선배님.
뭐? 됐다니.
아무래도 전 오로라 판타지에 한참 부족한걸요. 아마 디자이너 선생님도 그렇게 생각하실 거예요. 뭐? 그렇다고 해서 그냥 아무거나 다른 옷을 입고 무대에 설 마음도 없고요. 그러니까 선배님들의 배려는 감사하지만 이번 오디션 전 포기하겠어요.
체리야, 마음 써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오디션 잘 되시길 바랄게요. 체리는 왜 자기가 그 옷에 부족하다고 생각하는 걸까? 무슨 일이 있었나?
그거야 체리가 얘기를 안 하는 이상 우리도 알 수 없지. 이건 내 실수야. 거기서 괜히 잡지책 얘기를 꺼내서.
네 잘못 아니야. 오로라 판타지를 향한 체리의 사랑은 진심이야. 얘들아, 나 해피 레인보우의 수석 디자이너인 마크 선생님을 만나고 올게. 뭐? 슈야.
슈한테 무슨 생각이 있나 본데? 아무튼 체리 일은 좀 더 고민해보자.
응.
응. 체리는 오디션에서 자기 때문에 점수가 깎일까봐 그러는 걸까?
프리미엄 드레스가 없는 것 때문에?
그렇담 문제 해결은 쉬워. 우리도 전부 프리미엄 드레스를 안 입으면 그만이지, 안 그래?
응.
응.
좋아. 그럼 계획을 짜보자.
우선 난 무대 리허설 일정을 잡아서 나중에 문자로 보내줄게.
그럼 이 유리님이 우리 여섯 명이 부를 노래 파트를 나누는 작업이랑 무대 연출 좀 생각해볼게.
예전에도 해봤던 곡이니까 노래 연습이랑 안무 연습까지는 각자 알아서 하자.
아,
선생님한테도 부탁드려놨지만 난 개인적으로도 그린글래스 씨에 대해 좀 알아볼게.
마리나.
하긴 체리도 프리미엄 드레스 없이 계속 있을 순 없잖아.
카드는 우리 아이돌의 생명이니까.
얘들아, 고마워. 그럼 나도 체리를 다시 한번 설득해볼게.
명문 예술가 집안에서 태어난 특별한 아이돌 체리. 이제 곧 그 아이의 진가가 드러나겠죠? 특히 라이미와 함께 무대에 서는 게 체리한테 큰 변화의 기회가 될 거고요.
어떤 결과가 나올지 기대되는데요. 아니, 그나저나 오로라 판타지 디자이너 건은 어떻게 하실 겁니까?
그것도 학생들한테 한번 맡겨보죠. 이번엔 자기들끼리 해결할 수 있을 거예요.
어, 오라버니? 네.
체리니?
어쩐 일이세요? 제가 당분간은 전화하지 말라고 부탁드렸었잖아요.
<laughs> 여전하구나. 잘 지내고 있지?
물론이죠. 전 아주 잘 있어요.
무슨 일 있었니?
실은 선배님들한테 실망을 드린 것 같아요. 저를 많이 걱정해 주셨는데.
체리야, 난 네 얼굴만 봐도 네 맘 잘 알지만 남들은 달라. 네가 표현해야 안다고.
네, 오라버니.
솔직해져봐.
네.
그린글래스, 그린글래스... 신상에 관한 정보가 전혀 없는데.
투명인간인 걸까?
언론에 노출되는 걸 극도로 싫어한다면 뭐 이럴 수도 있어.
체리가 많이 슬퍼 보였어.
뭔가 속에 있는 말을 하고 싶은데 말 못하고 꼭 참고 있다는 그런 느낌이었지?
아! 그래, 바로 그거야. 그 이유만 알아내면 체리를 도와줄 방법이 있을 거야. 체리야! 어, 안녕? <laughs> 편히 주무셨어요, 선배님? 어젠 큰 실례를 범해서 정말 죄송합니다. 아, 넌 실례한 거 전혀 없으니까 괜찮아. 아, 그보다 그린글래스 씨의 그림책 봤어. 그림이 참 예쁘더라. 네. 그래서 궁금한 게 하나 있는데. 네? 체리, 넌 왜 오로라 판타지의 드레스에 스스로 많이 부족하다고 생각하는 거야? 그건...
솔직해져봐.
응. 아! 샤라란 극장이다! 지금 이 얘긴 눈물 없이 들을 수 없는 가슴 아픈 이야기입니다. 나이 어린 체리는 쌍둥이 오라버니가 공연 연습을 시작한 이후로 혼자 있는 시간이 많아졌답니다. 그 쓸쓸함을 달래기 위해 체리는 자신이 좋아하는 그린글래스님의 동화책을 손에 달고 살게 된 거죠. 없어졌어. 공주님은 어디로 사라진 걸까? 요정들은 밝은 아침 이슬로 구슬 목걸이를, 호수의 반짝임으로 드레스를 만들었습니다.
아버지를 아버지라 부르지 못하고
그렇게 어린 체리는 그림책 속 세상에 푹 빠지게 되었죠. 하지만 은하수 별이 내린 다음날 아침, 곱게 차려입은 공주님 앞에 왕자님이 나타났습니다. 자, 무도회장으로 갑시다. 두 사람은 하늘 끝까지 이어진 은하수길을 나풀나풀 춤추며 올라갔습니다. 전통 규율이 몸에 밴 집안에서 벗어나 드디어 동경하는 이곳으로 왔건만, 제 안에 흐르는 전통 예술의 피는 판타지 세상과 절대로 섞일 수 없겠지요. 사실 그동안 그린글래스님께 수많은 팬레터를 보냈어요. 하지만 답장은 한 번도 못 받았죠. 그랬구나. 아마 제가 브랜드 이미지와 잘 안 맞기 때문일 거예요. 그런 소리는 하지 마. 직접 만나보기도 전에 미리 포기하면 안 돼. 어. 마린이 널 위해서 그린글래스 씨에 관한 단서를 열심히 찾고 있어. 보라랑 유리는 너와 함께할 오디션을 준비하고 있고. 어, 슌... 아무튼 그러니까 너도 포기하지 마. 선배님. 찾았어! 어?
아, 괜찮아?
이것 좀 봐! 해피 레인보우의 마크씨 인터뷰거든?
해피 레인보우의 수석 디자이너이신 마크 씨께서는 오로라 판타지의 수석 디자이너인 그린글래스 씨와 아주 절친한 사이라고 하던... 어?
우린 달콤한 걸 좋아해서 가끔 만나서 케이크를 먹으며 패션 얘기를 나눈답니다. 라고 적혀있어.
어, 그렇다면 디자이너인 마크 선생님을 만나고 올 거야. 내가 얼른 슈한테 전화해서 한번 물어볼게. 어? 여보세요. 전화 받았습니다. 라임이야? Good morning. 좋은 아침이야. 슈야, 저기 체리가 지금 너한테 꼭 부탁하고 싶은 게 있다는데. 나도 체리한테 할 얘기가 있는데 좀 바꿔줄래? 뭐? 알았어, 바꿔줄게. 어, 선배님? 나 너한테 절대로 안 질 거야. 네? 오로라 판타지 사랑으로 가득한 널 보고 나도 절대 질 수 없다는 생각이 들었어. 해피 레인보우를 향한 내 뜨거운 사랑과 감사의 마음을 디자이너인 마크 선생님한테 꼭 전해야겠다는 마음이 들었단 말이야. 전 해피 레인보우의 I love you예요. 전 새로운 프리미엄 드레스를 입고 스페셜 오디션에 나가서 해피 레인보우에 대한 제 사랑을 이 세상 사람들한테 마구마구 알리고.
잠깐 숨 좀 쉬라고 해. 난 네가 내 옷을 얼마나 좋아하는지, 얼마나 노력하고 있는지 말 안 해도 다 알고 있단다.
선생님!
이번에 새로 만든 마블 캔디 코디란다. 예쁘게 입어주렴.
I love you! 이걸 입으면 사탕나라의 공주님 같은 느낌이 들 것 같아요. 이젠 체리 네가 말할 차례야. 어, 네, 저도 오로라 판타지 디자이너 선생님을 꼭 만나고 싶어요. 마크 선생님이 그분을 알고 계신데요. 정말? 지금 바로 여쭤볼게. 저기에 그린글래스님이... 내가 같이 가줄까? 아니요. 마크 선생님이 보내신 문자를 보면 그린글래스는 낯을 가리니까 꼭 너 혼자 만나러 갈 것, 그리고 안에서 본 건 절대 비밀이야 라고 돼 있거든요. 다녀오겠습니다. 잘하고 와.
그린 글래스님.
안 그래도 널 꼭 한번 만나고 싶었어.
우린 그림 그리는 건 굉장히 좋아하지만 글 쓰는 데는 재주가 없거든.
그래서 답장 대신 너한테 어울리는 옷을 만들어 선물하기로 했지.
네? 아,
어떠니? 마음에 들어?
그림책과 오로라 판타지의 드레스는 제 보물이에요. 제가 힘들고 외로울 때 항상 곁에서 큰 힘이 되어줬어요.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 선배님! 어? 체리야, 만났어? 네. 보세요. 프리미엄 레어 카드도 받았어요. 우와, 진짜 동화 속 요정 같네. 오로라 판타지를 좋아하는 네 마음이 전해졌구나. 네. <laughs> 자, call and response! 잘해보자! 파이팅!
세상 제일 귀엽게 나일 순 없잖아. 세상에 그 아이는 so cute. 어쩜 좋아 저 하늘도 나처럼 흐려져. 우리 만나는 날 왜 이런 거야. 그 누구라도 일부러 자신을 숨기며 오늘을 살아가는 건 Looking for yourself, yeah. 흐린 날도 special day 끝나지 않아 나만의 day 사실 나 내 맘속 한켠에 hold me, kiss me, it's for you. 일초의 침묵 떨려와요. 눈빛을 보며 숨 막혀요. Special 두 손을 잡으면 내 맘을 전할 거야. In our dream. 여러분! 항상 저희 아이엠스타를 응원해주셔서 정말 감사해요. 자, 그럼 오늘은 귀엽고 깜찍한 제 후배를 소개할게요. 인사의 체리야. 안녕하세요, 체리입니다. 이건 제가 좋아하는 오로라 판타지의 드레스인데요. 잘 어울리나요? 여러분, 정말 다들 감사합니다. 앞으로 더 열심히 할 테니 많이 응원해주세요. 꿈속에까지 나타났던 달콤한 그대 미소를 보면 special smile. 너무 눈부셔서 난 보이질 않아. So I'm missing you.
라임이 네가 또 새로운 라이벌을 키워냈구나.
Oh my honey God, very good 감동이야.
제발 콧물 좀 닦아요. 못 봐주겠네. 스페셜 오디션은 전원 합격입니다.
하나, 화술이란 캐치볼을 하듯 대화하는 기술이다. 상대가 던진 공을 정확하게 받아주는 것부터 시작할 것. 다음 오디션 때 부를 곡은 뭐지?
전설의 아이돌 마스커레이드의 히트곡이야. 그러니까 훈련도 옛날 방식으로 해보자.
뭐? 아이엠스타 다음 이야기. 엄마와 함께 아이돌. 언제나 뜨겁게 아이엠스타.